애벌레의 초록공. 따스한 봄날 애벌레가 몸을 꿈틀꿈틀.
아이, 심심해. 뭐 재밌는 일 없나?
그때 나무 밑에 동글동글한 것이 보였어요.
어? 초록공이다. 어?
애벌레가 공을 대굴대굴 굴려요. 곰실곰실 타넘어 보기도 하지요. 공이 떼구르르 굴러가 돌에 콩 부딪히자 애벌레가 까르르 웃어요. 갑자기 소낙비가 주룩주룩. 발만 꼼지락대던 애벌레는 이내 잠이 들었지요.
음.
다음 날 젖은 땅에서 새싹이 쏙,
아, 신기해.
새싹은 쑥쑥 자라서 초록잎들을 피웠어요. 덩굴손이 나오더니 나뭇가지를 빙빙 감으며 올라갔지요.
우와, 나도 한번 올라가 볼까? 영차, 영차.
봉긋봉긋 맺혔던 꽃망울이 벌어져요. 활짝 핀 꽃잎이 나비 같아요. 얼마 후 꽃잎이 떨어진 자리에 길쭉한 꼬투리가 대롱대롱 열렸어요.
어? 나랑 닮았네.
애벌레가 반가워서 꼬투리에 대고 말해요.
안녕, 넌 누구니?
하지만 꼬투리는 아무 말 없이 바람에 흔들흔들. 애벌레는 궁금해서 꼬투리를 톡톡 두드렸어요.
음.
그 순간 꼬투리가 탁 터지면서 완두콩이 후두둑 튀어나왔어요.
우와, 공이 네 개나 생겼네.
신이 난 애벌레는 완두콩을 들고 방긋방긋. 완두콩은 햇빛에 비쳐 반짝반짝.
와, 놀라운 세상. 자장자장 쿨쿨 모두 잠든 밤에 부엉이가 동그란 눈을 반짝. 부엉이는 원래 밤에 깨어 있어요. 부엉이 눈은 특별해서 어두운 밤에도 잘 보이죠. 그런데 이 아기 부엉이는 호기심이 참 많은가 봐요. 밤에 잠을 자고 새벽에 깨어났으니 말이에요.
와!
아기 부엉이는 자기 눈을 믿을 수 없었어요. 하늘이 포근하고 부드러운 분홍으로 바뀌었거든요.
와!
아른아른 아침 안개 사이로 눈부신 노랑 햇살이 반짝반짝.
와!
폭신폭신 하얀 솜털구름이 파랑 하늘 위로 둥실둥실.
와!
나뭇가지의 초록 잎사귀들이 바람에 살랑살랑.
와!
화려한 무늬의 빨강 나비들이 나풀나풀. 들판에는 따사로운 햇살 아래 주황꽃들이 활짝. 아, 하늘 위 구름들이 회색으로 변하더니 후둑후둑 후두둑 비가 오기 시작했어요. 그래도 햇살은 여전히 빛나고 있었죠.
와!
일곱 빛깔 아름다운 무지개가 하늘을 가득 채웠어요. 아기 부엉이는 나뭇가지에 앉아 뉘엿뉘엿 해가 저물고 두둥실 달이 떠오르는 것을 행복하게 지켜보았어요.
낮은 아름다운 색깔들로 가득 차 있구나. 와! 밤하늘의 별들이 제일 아름다워.
눈이 휘둥그레진 아기 부엉이는 밤하늘을 수놓은 별들을 밤새도록 보고 또 보았답니다. 책장을 넘기면서 알록달록 예쁜 색깔들을 찾아보세요.
여기가 마음에 드는데 함께 지내도 될까?
그럼, 물론이야.
<laughs>
<laughs>
하마는 새 친구가 생겨서 기뻤어요.
판다야, 내 친구들을 소개해줄게.
뿌뿌 둥둥둥. 둘은 신나게 연주하며 숲속을 걸어갔어요. 가젤은 멀리서 들려오는 친구들의 연주 소리를 들었어요. 캐스터네츠를 들어 짝짝 짝짝짝 반갑게 맞아주었지요. 셋은 즐겁게 연주하며 다시 숲속을 걸어갔어요. 코끼리는 친구들의 연주 소리에 잠이 깼어요. 그러고는 팬파이프를 꺼내 불었지요. 후룰룰루 후룰룰루 후룰루. 이번엔 튜바를 연주하는 원숭이를 만났어요. 원숭이와 판다는 만나자마자 친해졌지요. 뿌뿌 뿜빠뿜빠 뿜뿜. 둘의 연주는 딱딱 잘 맞았답니다.
친구들을 한 명 한 명 만날 때마다 악기도 하나씩 늘어났어요. 얼룩말은 아코디언을 띠릴릴리 띠릴리, 돼지는 바이올린을 낑낑
깡깡깡.
얘들아, 나도 같이 가. 여우가 기타를 들고 서둘러 쫓아왔어요. 여우도 어깨를 들썩이며 딩가딩가 딩딩딩. 하마와 친구들의 흥겨운 연주 덕분에 마을 축제가 열렸어요. 모두들 음악에 맞춰 즐겁게 춤을 추었지요. <laughs> 하마와 친구들은 멋진 음악대를 만들었어요. 아름다운 음악 소리가 숲속 마을 곳곳에 울려 퍼졌지요. 참, 무대에서 리코더 세 개를 잘 찾아보세요. 아기 코알라들이 연주하기 싫다고 리코더를 숨겨놓았거든요.
커다란 그림자.
그림자가 살며시 다가와 말을 해요.
우리 같이 놀까?
음? 어? 우와, 신난다. 높이 높이 더 높이. 우와!
하늘 위 구름까지 슝, 슝, 슝슝슝.
야! <laughs>
미끌미끌 미끄럼. 싱, 싱, 싱싱싱.
우와!
요기조기 간질간질. 떼굴떼굴 까르르르.
<laughs>
<laughs> 그만, 그만해.
따가닥 따가닥.
빨리, 더 빨리. 이리야, 이리야.
갑자기 그림자가 푹 주저앉았어요.
아이고, 힘들다.
꼬집어도
응.
간지럼을 태워도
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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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지.
이리저리 잡아당겨도
음, 음,
그림자는 꿈쩍하지 않아요.
음.
드르렁 쿨. 드르렁 쿨.
으앙! 놀아줘, 놀아줘.
어? 그림자가 다시 움직여요. 다정한 목소리도 들려요.
우리 공주님 왜 울어?
그림자처럼 언제나 내 곁에 있어주는 아빠. 내가 세상에서 제일 사랑하는 아빠.
<laughs>
하마의 멋진 음악대. 하마는 날마다 북을 쳐요. 둥둥 두두둥 둥둥 두두둥. 북치는 것을 정말 좋아하거든요. 오늘도 하마가 북을 치고 있어요. 어? 처음 보는 판다가 하마를 빤히 쳐다보고 있네요. 판다는 기다란 피리로 뿌 소리를 냈어요. 판다와 하마는 함께 연주를 했지요. 둥둥 두두둥 뿌 뿌뿌뿌. 한바탕 연주가 끝나자 판다가 말했어요.
안녕, 난 판다야. 아주 먼 곳에서 왔지. 여기가 마음에 드는데 함께 지내도 될까?
그럼, 물론이야.
<laughs>
<laughs>
하마는 새 친구가 생겨서 기뻤어요.
판다야, 내 친구들을 소개해줄게.
뿌뿌 둥둥둥. 둘은 신나게 연주하며 숲속을 걸어갔어요. 가젤은 멀리서 들려오는 친구들의 연주 소리를 들었어요. 캐스터네츠를 들어 짝짝 짝짝짝 반갑게 맞아주었지요. 셋은 즐겁게 연주하며 다시 숲속을 걸어갔어요. 코끼리는 친구들의 연주 소리에 잠이 깼어요. 그러고는 팬파이프를 꺼내 불었지요. 후룰룰루 후룰룰루 후룰루. 이번엔 튜바를 연주하는 원숭이를 만났어요. 원숭이와 판다는 만나자마자 친해졌지요. 뿌뿌 뿜빠뿜빠 뿜뿜. 둘의 연주는 딱딱 잘 맞았답니다. 친구들을 한 명 한 명 만날 때마다 악기도 하나씩 늘어났어요. 얼룩말은 아코디언을 띠릴릴리 띠릴리, 돼지는 바이올린을 낑낑 깡깡깡.
얘들아, 나도 같이 가.
여우가 기타를 들고 서둘러 쫓아왔어요. 여우도 어깨를 들썩이며 딩가딩가 딩딩딩. 하마와 친구들의 흥겨운 연주 덕분에 마을 축제가 열렸어요. 모두들 음악에 맞춰 즐겁게 춤을 추었지요. <laughs> 하마와 친구들은 멋진 음악대를 만들었어요. 아름다운 음악 소리가 숲속 마을 곳곳에 울려 퍼졌지요. 참, 무대에서 리코더 세 개를 잘 찾아보세요. 아기 코알라들이 연주하기 싫다고 리코더를 숨겨놓았거든요.
우리의 자동차 열쇠는 어디에 있을까?
어떡하지? 내 자동차 열쇠가 없어졌어.
내가 가지고 있지. 쉿, 말하면 안 돼.
화분 속에 있나?
아니야, 아니야.
깔개 밑에 있나?
아니야. 더 열심히 찾아봐.
편지함 속에 있나?
여기 있지.
음, 틀림없이 여기 있을 거야.
좋아, 좋아. 조금만 더 가까이.
어? 방금 무슨 소리가 들렸는데?
쉿.
그래, 아무래도 여기에. 찾았다, 찾았어. 난 정말 똑똑한 오리라니까. 하하하.
잠깐! 짐 가방을 가져가야지.
알록달록 크레파스. 아람이는 그림 그리기를 참 좋아해요.
오늘은 뭘 그리지?
하얀 종이를 한참 들여다보며 고개를 갸웃거려요.
음, 어?
그러자 엄마가 옆에서 말을 건네요.
내가 가장 좋아하는 걸 그려보렴.
알록달록 크레파스 친구들은 아람이한테 가장 먼저 뽑히려고 아웅다웅 야단들이에요.
아니야, 아니야.
내가 제일 예쁘다.
아람아, 내 색깔이 가장 예뻐.
아람이는 날 제일 좋아해.
아니야, 아니야. 나라고.
아람이는 가장 먼저 노란 크레파스를 집었어요. 삭삭삭, 슥슥슥 별이 나타났지요.
역시 아람이는 날 제일 좋아해.
노란 크레파스가 으쓱으쓱. 다음에는 빨간 크레파스로 동글동글 동그르르. 빨간 구슬이 맛있는 사탕 같아요.
난 아람이가 좋아하는 사탕 색깔이라고. 이렇게 예쁘게 빛나는 색은 나밖에 없어.
빨간 크레파스는 우쭐우쭐. 이번에는 파란 크레파스로 요리조리 삭삭삭. 꼬불꼬불 끈이 되었다가 나풀나풀 리본도 되었어요.
아람이가 날 가지고 여러 모양을 그렸어. 내가 주인공인가 봐.
파란 크레파스는 신이 나서 종알종알. 마지막은 초록 크레파스로 쓱쓱 싹싹 쓱싹싹. 우와, 커다란 나무가 생겼어요.
아람이가 내 색깔을 가장 많이 칠했어. 으하하, 아무도 날 따라오지 못한다고.
초록 크레파스가 큰 소리를 땅땅.
야, 다 그렸다.
아람이가 그림을 등 뒤로 숨겼어요. 어떤 그림일지 크레파스 친구들도 두근두근.
엄마, 내가 제일 좋아하는 크리스마스 트리예요.
아기 오리 열 마리가 꽥꽥꽥. 무더운 여름날 알을 품고 있던 엄마 오리가 꽥꽥꽥 더위를 참지 못하고 물속으로 풍덩 뛰어들었어요. 그 틈을 타서 고양이가 살금살금 오리알 열 개를 몽땅 가져가 버렸어요.
지금 먹을까? 내일 먹을까?
고양이는 갸릉갸릉,
지금은 배가 부른걸? 야옹! 꼭꼭 숨겨놓았다가 내일 맛있게 먹어야지. 야옹!
고양이는 야옹. 사박사박 풀더미 속에 오리알 하나를 쏙. 폭신폭신 토끼장에도 오리알 하나를 쏙. 고양이는 두리번 두리번
음, 음,
소 먹이통에 오리알 하나를 쏙. 감자 바구니 안에도 오리알 하나를 쏙. 고양이는 사뿐사뿐
음, 음, 음,
빈 화분 안에 오리알 하나를 쏙. 보송보송 방석 위에도 오리알 하나를 쏙. 고양이는 사부작 사부작
음, 음, 음.
타달타달 신발 위에 오리알 하나를 쏙. 블룩블룩 빨래 틈에도 오리알 하나를 쏙. 고양이는 살금살금
아,
덩그런 개집 안에 오리알 하나를 쏙. 고양이는 폴짝폴짝
자, 음.
드디어 마지막 오리알 하나를 나무 위 새 둥지 속에 쏙 숨겼지요.
모두 숨겼다. 야옹! 내일 하나씩 하나씩 모두 찾아 먹어야지.
고양이는 꾸벅꾸벅 졸다가 이내 콜콜 잠이 들었어요.
음.
다음 날 아침 엄마 오리가 구슬프게 꾀, 꾀, 꾀. 그 순간 오리알들이 톡톡톡 빠지직 톡 알에서 깨어난 아기 오리 열 마리가 뒤뚱뒤뚱 꽥꽥꽥 엄마 오리를 따라 졸졸졸 연못으로 돌아갔지요.